CRM이란 무엇일까요? 일찍이 조선 최고의 거상 임상옥은 말했습니다. 장사는 돈이 아닌 사람을 남긴다는 나의 소신이 틀리지 않았어. 조선 천지에 나보다 더 큰 부자는 없을 거야. 당장 눈앞의 돈보다는 사람을 생각했던 임상옥의 마음가짐은 결국 그를 조선 최고의 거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200년 가까운 시간이 흐른 오늘, 거상 임상옥의 마음가짐은 CRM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한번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임상옥이 생각했던 것, 즉 CRM이 뜻하는 바는 간단합니다. 바로 사람을 생각하는 것, 즉 고객에 대한 생각입니다. 업종을 막론하고 고객은 언제나 중요하며 반드시 우선적으로 고려되어야 할 기업의 제1가치입니다. CRM은 기업에게 비로소 고객을 생각하게 하며 지금까지 고객에 대해 생각하는 방법을 잘 몰랐던 기업을 새로운 경지에 이르게 합니다. CRM은 고객과의 관계 자체를 일목요연하게 관리하고 이를 모든 사원에게 공유하게 하여 기업과 고객을 더욱 가깝게 만들 뿐만 아니라 기존에 보이지 않았던 새로운 영업 기회를 보여줌으로써 또 다른 고객과 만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기존 고객에 대해 체계적인 관리 역시 가능하게 해 기업이 지속 가능한 경영을 이룩합니다. 이 모든 것은 언제 어디서나 기업 전체에 공유되고 진정한 고객 중심 경영을 가능하게 합니다. 사람을 생각하는 임상옥, 그리고 고객 중심 경영. 글로벌 무한경쟁 시대에서 살아남기 위한 키워드는 바로 고객입니다. 고객의 마음을 얻기 위한 무기, CRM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시면 마이크로소프트 다이나믹 사이트에 방문해 주십시오. CRM은 고객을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 Microsoft Dynamics CRM이 함께하겠습니다.